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코오롱ENP 되겠습니다. 자, 코오롱ENP. 자, 옛날에 코오롱 플라스틱이었죠? 코오롱 플라스틱이었는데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이름이 바뀌어가지고 코오롱ENP 조금은 생소하신 분도 있는데, 자, 오늘 엄청난 시세를 한번 줬거든요. 자, 좋은 뉴스와 함께 바닥권에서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는 우리가 관심 종목에 꼭 넣어두고 지켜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뭐 때문에 올랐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차트 그리고 수급 재료까지 전부 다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꾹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코오롱ENP 오늘 엄청나게 올라주고 나서 지금 시간에서도 좋은 반응 보여주고 있는데요. 뉴스 한번 먼저 보시면요. 자, 코오롱 ENP가 어떤 특징주를 가지고 있다. 어떤 특징주? 자, 중국에서 미국, 유럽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자, POM 반덤핑을 조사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POM이 뭔데? 라고 하면 폴리포름알데히드 중성 혼합체라고 해가지고 부분적으로 구리, 아연 등 금속을 대체할 수도 있고요. 자동차, 전자, 의료장비 등 다양한 분야에 사용된다라는 거죠. 거기에 있어서 코오롱ENP 같은 경우는 연간 생산 물량 15만 톤으로 세계 최대의 단일 POM 생산단지를 갖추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최근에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관세를 매기지 않았습니까? 그죠? 자동차에 대해서 무려 100%나 매겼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중국 입장에서도 가만히 있을 수 없다. 당연히 미국을 공격을 해야겠죠. 자, 그 대상으로 지금 POM에 대해서 반덤핑이라는 명분을 가지고 지금 공격을 시작한 겁니다. 보통 흑연을 가지고 많이 하기도 했는데 새롭게 POM이라는 새로운 고분자 중합체로 지금 공격을 시작한 거죠. 그래서 최근에 시장 이슈가 되고 있는 시황이 굉장히 항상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 시황의 한가운데 있는 게 지금 현재 관세 전쟁이거든요. 그럼 이 관세 전쟁의 한 분야로서 자, 코오롱 ENP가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즉 시황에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이슈 조금만 붙이고 수급만 붙는다면 미친 듯이 올라갈 수가 있겠죠. 차트적으로도 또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 우선 바닥권에서 지금 제대로 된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께서 보시다시피 최근까지 미친 듯한 하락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구름대 위쪽으로 제대로 뚫고 가지 못하는 모습 보여주고 이동평균선, 2년 이동평균선, 자, 1년 이동평균선, 6개월 이동평균선 역시 역배열 상태에서 계속해서 하락을 면치 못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와중에 이렇게 바닥을 잡아주는 모습 서서히 보이면서 계속해서 바닥을 잡아주는 모습, 거래대금은 줄었는데 바닥을 계속 잡아주고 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차트를 조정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세력의 구간을 확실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위아래로 휩써주면서 박스권 만들어주다가 결국은 1년 이동평균선 완벽하게 돌파해주면서 뉴스까지 붙이고 수급도 엄청나게 들어오는 대시세의 시작이 지금부터 시작됐다라는 겁니다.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이런 박스권을 완벽하게 돌파하는 상승세라는 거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더군다나 이번 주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주봉의 완성도 이 주봉상 구름대까지 뚫어주는지 그게 앞으로 중요하게 볼 관전 포인트가 될 것이고요. 하지만 확실하게 뚫어주지 않는다면 아직까지도 계속해서 하방을 면치 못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구름대를 뚫지 못한다라고 하면 기간 조정 통해서 이 구름대 충분히 조정 거치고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연히 보이실 수가 있다. 이런 박스권을 지금 완벽하게 돌파한 상태에서 5월달을 마감하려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이러한 구간들을 완벽하게 5월달 월봉상 돌파를 해준다면 그 위쪽 매물대는 많이 없을 테니까 또다시 미친 상승 보여주는지 지켜봐야 될 텐데요. 자, 여기 수급도 같이 알아보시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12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지금 개인 쪽에서 미친 듯이 사모았다라는 거예요. 즉 세력이 지금 개인 창구를 통해서 많이 긁어 모으고 이때다 싶어가지고 기관 쪽에서 특히나 금투에서 그동안 모았던 물량들 싹 다 던지고 보험 쪽에서 또 들어왔다는 거죠. 그런데 주가는 상승하고 있다. 이 말은 즉슨 무엇이다? 손바뀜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당분간 이 외인 창구와 개인 창구 이 두 가지 창구를 좀 유심히 지켜보시면서 추가적으로 차트 저점 계속 만들어가면서 매물대를 소화해주는지 지켜봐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내 외국인 쪽에서 좀 들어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외인 창구도 같이 지켜보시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더군다나 코오롱ENP 같은 경우는 끼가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한번 올라갔다 하면은 이렇게 위에 긴 꼬리를 계속 달아줄 정도로 변동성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무조건 지켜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린 철저하게 눌림을 잘 잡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 이게 위에 긴 꼬리를 많이 만듭니다. 오늘도 역시 긴 꼬리를 만들었죠. 시간의 쪽에 다시 건들고 있지만 긴 꼬리 만들어주고 갭 띄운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척하다가 쭉 빼버려요. 그리고 뺄 때는 어설프게 빼는 게 아니라 미친 듯이 바로 20%씩 빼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는 줄 알고 따라붙었다가 손절, 또 다시 가는 줄 알고 따라붙었다 또 손절. 자, 이거 두 번 때려 맞으면 바로 마이너스 100% 계좌 깡통 나거든요. 그래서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충분히 눌렸을 때 사면 수익, 눌렸을 때 사면 수익, 좋은 수익 줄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저가권 박스권 완벽하게 돌파를 해주는지 충분하게 잘 눌려주는지에 따라서 잘 눌림목 잡는다면 다시 한번 큰 시세 먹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이러한 코오롱ENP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여러분들 추가적인 매수가, 대응 방안, 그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률 높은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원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